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비유 속에 감추인 성경 말씀 두 번째 시간으로서 성경에 나오는 머릿돌에 대한 여러 해석들과 새 예루살렘 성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한 세 가지 정도 얘기가 나옵니다. 해석이. 자, 첫 번째, 머릿돌의 이제 영적인 해석으로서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하고 좋아하는 해석입니다. 여기 보면 이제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이제 형 에서한테 팥죽 한 그릇으로 이제 장자권을 뺏어서 도망가는 거죠. 무서워서 나그네가 된 거죠. 가다가 어느 한 장소 보면 이제 루스라는 곳에서 한 돌을 취하여 베개로 해서 누웠다. 이렇게 한 돌을 베개로 해서 머리를 기대어 갖고 이제 누웠죠. 그런데 이제 거기서 잠을 잤는데 사닥다리가 땅 위에 있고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이 나타나시죠. 그래서 야곱이 잠이 깨어 가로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신 분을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가로되 두렵도다 이것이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요 하늘의 문이로다. 하나님의 성전이라면 이제 하늘문이 열리는 곳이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하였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베델이라는 건 이제 하나님의 집이다, 성전이다 이 뜻이죠. 제가 옛날에 이제 80년대 중반에 이제 초등학교 아이들 가르칠 때 <laughs> 생각이 나네요. 주일학교에서 요것이 이제 제가 요거를 애들 많이 가르쳤었는데, 여기 보면 야곱이 돌을 베개하고 누웠죠. 그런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신 곳이죠. 큰 건물 성전이 아니라 이 베갯돌, 머리를 기대는 베갯돌이죠. 그 돌이 이제 기둥이 되는 거죠. 성전의 기둥이라는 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죠. 하나님과의 어떤 교통의 장소면서 이제 그 영적 공간을 지탱해주는 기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요 말씀하고 이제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오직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람이 되신 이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머리 둘 곳이 없다 하고 요거하고 관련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여기 보면 이제 베갯돌이 바로 머리 두는 돌이다. 그래서 성전의 기초돌이 되고 기둥이 된다. 이런 뜻으로 이제 해석을 하죠. 그래서 이제 이 머릿돌을 나그네 된 신앙인이, 그렇죠. 그 안에 성령으로 예수님이 계시고 그 머릿돌로 이제 삼은 그 돌이, 그렇죠. 그러면 이 돌도 바로 이제 예수님을 모시는 어떠한 이제 이방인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예수님을 모시는 사람들이죠. 예를 들면 예수님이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씨를 만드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리고 성전이 회파돼서 다 돌이 무너졌죠. 그러면 그 돌을 다시 집어다가 성전을 건축하는 어떤 스룹바벨 성전과 헤롯 성전의 관계에서 좀 나오는 얘기가 있는데 오늘 주제에서는 좀 벗어나니까 그 얘기는 하지 말고, 어찌됐건 이 머릿돌의 해석에서 예수님이 머리 두고 주무시는 그 베개, 그것이 이제 나중에 성전의 기둥이 되고 기초돌이 된다. <laughs> 머릿돌이 기초돌이다. 이러한 해석, 이제 대강 얘기하면 있습니다. 이 해석을 이제 하셨던 분이 이제 옛날 부산대 교수님이셨던 이제 김 교수님이 계신데, 제가 이제 그분한테 많이 배웠죠. 그래서 신앙의 산을 쌓죠, 사람들이. 그때 위에서 뭐 새 예루살렘 성이 온다, 뭐 이렇게 하면서 뭐 야곱의 꿈에서 나왔던 이제 요것을 머릿돌로 해석을 하셨죠, 이분이. 요건 좀 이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머릿돌을 이제 물리적으로 해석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아까는 그 영적인 해석이고, 이번에는 이제 물리적인 해석이죠. 그래서 머릿돌이 관석의 의미라면, 즉 capstone이라는 거죠. Capstone이라면 새 예루살렘 성은 반드시 피라미드 구조가 되어야 되고, 만일 머릿돌이 주춧돌의 의미다, 기초돌, 초석의 의미다, 관석이 아니고 초석의 의미다, 그러면 새 예루살렘 성은 정육면체 구조도 된다. 그러니까 이제 capstone의 의미, headstone이 capstone이면 피라미드 구조일 수밖에 없고, headstone이 이제 주춧돌, 초석, foundation stone의 의미면 반드시, 아니, 반드시는 아닙니다. <laughs> 정육면체 구조도 가능하다. Cuboidal shape도 가능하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옛날에 그 새 예루살렘 성을 피라미드 구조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강조했는데, 이제는 이제 그렇게 얘기를 안 하고, 저는 아직은 이쪽입니다. 그런데 정육면체 구조도 가능하다는 해석이 좀 있죠. 그래서 이제 그 근거 자료도 제가 공정하게 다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아까 머릿돌의 영적인 해석에서는 어떤 새 예루살렘 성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고 그냥 예수님이 사람이 되신 예수님이 머리 둘 곳으로 삼는 돌인데, 그렇죠? 이 돌은 버림받은 돌이죠. Rejected stone, disallowed stone이라서 버림받은 돌이죠. 예를 들면 이제 성전 건축 열심히 하려면 돈이 많아야 되니까 가난한 사람들은 이제 교회 밖으로 자꾸 밀려나죠. 그럼 버린 돌이죠. 근데 그 버린 돌이 실제로는 예수님이 머리를 두시는 머릿돌, 베갯돌이죠. 주님은 건축자의 버린 돌을, 성전 건축자들이 버린 돌을 배기하셔갖고 거기서 야곱처럼 어떻게 성전, 참된 하늘문을 여시고 참된 성전을 만드시고 하늘에 하나님께까지 닿는 3층천까지 닿는 그 통로를 삼는다. 하나님의 집이다, 베델이다, 이제 이런 뜻이 있죠. 기둥을 삼는다, <laughs> 이런 뜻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뭐 새 예루살렘 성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는데, 문제는 이제 머릿돌을 물리적으로 해석하면 영적이 아니라, 이때는 이제 capstone이냐, 이게 초석이냐, 주춧돌, 파운데이션 스톤이냐에 따라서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독일어 성경책에 보면 새 예루살렘 성은 피라미드 아니면 큐브다 이렇게 실제로 나와 있죠. 그래서 이제 왜 이런 말들이 나오냐면 계시록의 21장에 보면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그래서 보면 밑면이 네모다 이 뜻입니다. 그렇죠? 네모가 반듯하다. 요거 해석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이 번역이 조심해야 됩니다. 이 성은 입체인데 네모 반듯하다 그러면 이거는 평면도형이죠. 입체를 평면도형으로 번역한 게 잘못됐죠. 정확한 번역은 그 성은 밑면이 네모 반듯하다 이렇게 번역해야죠. Lies four square 그러면은 밑면이 네모 반듯하다 이렇게 번역을 해야 되겠죠. 정확하게 하려면 장과 강이 같은지라. 그래서 밑면에 length와 width가 같다, breadth가 같다 이거죠. 그래서 그 갈대로 그 성을 측량하니 12,000 스타디온이요. 그 성의 length와 breadth, width와 height, 길이와 넓이와 높이가 같더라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장과 강과 고가 같더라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독일어 성경에 친절히 주석이 달려 있듯이 장과 광과 고 높이가 같더라 그러면 물리적으로 해석하면 피라미드 아니면 뭘까요? 바로 큐브죠. 그런데 이제 요 해석 말고도 이제 조금 더 이제 다른 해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냐면 신앙의 피라미드, 그러니까 신앙을 이 사람들이 율법의 시내산을 쌓는지 은혜의 시온산을 쌓는지 하여간에 이 신앙의 그 산 위에 이렇게 새 예루살렘 성이 큐브로 내려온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도 계시고, 이 신앙의 산 위에 새 예루살렘 성이 이렇게 피라미드로 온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도 계시고, 이 신앙의 산 위에 새 예루살렘 성이 이렇게 피라미드 모양이 더집힌다 <laughs> 이렇게 주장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좀 찾아보니까.
요거는 이제 개인의 신앙이죠. 개인의 신앙인데, 이 개인의 신앙이 자신을 부인하면서 자신을 낮출 때, 부인할 때 높아지는 건데, 주님께 가까워졌을 때 지성소에 해당하는 이 새 예루살렘 성이 마음에 이제 임한다, 뭐 이런 건데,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해석을 보다 보면 피라미드로 보는 사람도 있고, 새 예루살렘은, 그 다음에 신앙은 피라미드인데 내려오는 이 새 예루살렘은 지성소는 큐브다, 이런 분도 계시고, 아니다, 새 예루살렘은 지성소는 요거다, 이런 분도 계시고, 아니다, 덧입는다, 이런 분도 계시죠. 아까 제가 보여드린 그 교수님은 어떻게 보셨냐면, 신앙의 산, 뭐 어떤 사람은 신의 산이고 어떤 사람은 시온산인데, 우리가 율법의 신의 산을 쌓든지 아니면 이제 신앙의 자기 부인의 시온산을 쌓든지, 결국에는 이제 하늘에서 새 예루살렘에 해당하는 그 주님의 지성소가 내려오는데, 이분은 이제 피라미드가 아니라 새 예루살렘을 뭐로 봤죠? 큐브로 보셨죠. 그리고 요 피라미드는 요 밑에 신앙의 산으로 봤죠. 이런 분이 계시죠. 근데 이제 어찌됐건 새 예루살렘이 이제 피라미드인지 큐브인지 상관없이 여러 가지 이런 해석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덧입는다 이런 해석도 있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 머릿돌이 관석 capstone이라고 주장하는 이제 그 근거 구절들은 거기 나옵니다. 여기 보면, 아이고, 여기 보면 베드로전서에 보면 이제 하나님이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롭고 요긴한 으뜸 모퉁이돌 chief cornerstone을 시온에 두노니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모퉁이 돌 중에 모서리 중에 치프가 있다 이거죠. 그러면 모서리 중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다섯 개면 이제 피라미드의 꼭지점이 다섯 개인데 으뜸 모퉁이 돌은 이제 이 관석에 해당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저도 옛날에 이제 요 주장을 굉장히 많이 했죠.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제 마태복음에 보면 너희가 성경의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한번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래서 cornerstone 중에 머리가 되었다 이거죠. <laughs> 그래서 이제 chief cornerstone하고 관련이 되는데, 요 말씀에 의하면 이제 아이고 아이고 chief cornerstone 그렇기 때문에 관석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이사야서에 보면 말일에 여호와 전의 산이, 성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 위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그래서 요 산은 개인의 어떤 신앙이나 종교의 산들인데 그 중에 하나님의 성전의 산이 피라미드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 모든 잘못된 종교와 어떤 잘못된 어떤 신앙, 기독교 신앙 위에 참된 하나님의 성전의 산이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난다. 그래서 이 성전 자체를 산으로 보면 피라미드다. <laughs> 이거죠. 근데 아까 그 교수님 해석처럼 신앙, 참된 신앙이라 할지라도 이거를 산으로 보고 새 예루살렘은 피라미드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도 계시고, 참된 그 신앙, 시온산이죠. 이것이 이제 참된 신앙의 시온산 개인 신앙 위에 피라미드가 새 예루살렘의 피라미드가 내려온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저는 뭐 이제 옛날에는 요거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요거의 가능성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지성소가 큐브 구조잖아요. 그래서 좀 이게 헷갈리는 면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머릿돌이 이번에는 관석, capstone이 아니라 파운데이션 스톤, 기초돌의 의미라면 새 예루살렘 성은 정육면체 구조도 되죠. 가능할 수 있죠. 왜 그러냐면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의 모퉁이 돌 중에 으뜸 모퉁이 돌을 어떤 거든지 주님이 선택할 수가 있죠. <laughs> 꼭 인간의 눈에 볼 때 <laughs> 중력의 방향에 따라서 이게 머리다 이렇게 안 볼 수도 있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제 주춧돌의 의미라면, 즉, 이 주춧돌의 의미라면, 그렇죠? 이 큐브 구조도 얼마든지 가능한 거죠. 그렇죠? 그래서 왜 그러냐면 스가랴서에 보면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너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래서 그가 머릿돌을 내어놓을 때, 자, 성전의 머릿돌이 피라미드의 머릿돌이 필요가 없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머릿돌이 기초돌의 의미다 이렇게 이제 주장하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지성소가 특히 이제 Sanctum Sanctorum, 지성소죠. Holy of Holies. 이 지성소가 큐브죠. 그렇죠? 우리가 이제 성막을 보면 성전 성막들이 있고 성소가 있고 지성소 10규빗 10규빗 10규빗의 그 지성소가 이제 정육면체 구조죠. 그래서 이제 요 해석에 의하면 이제 물리적으로 이해한다면 이제 정육면체 구조도 가능하다 이거죠. 자, 그래서 이제 마치기 전에 우리가 이제 카톨릭에서 어떤 일이 있었나 한번 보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카톨릭에서 이제 이 루터 영화가 얼마 전에 나왔었죠. 루터가 이제 로마에 갔을 때 카톨릭 사제들이 이제 어떤 그 뭐 성 베드로 성당인가 어디에서 여기 보면 요걸 계단을 이렇게 올라가면서 하나님을 불러라. 지옥의 공포를 강조하면서 얘기를 하니까 루터가 올라가죠. 무릎으로 이렇게 올라가죠. 그렇죠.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중세 유럽 사람들이 로마가 이제 성스러운 곳이다 그래갖고 사실은 예루살렘이 성스러운 곳인데 이렇게 올라가죠. 그리고 이제 엄밀히 따지면 예루살렘도 성스러운 곳이다 말하기가 힘들죠. 예수님이 계신 곳이 성스러운 곳이죠. 마음의 성전이죠, 우리는. 그렇다고 예루살렘이 안 중요한 거 아닙니다. 그거는 이제 또 이스라엘과 관계돼서 지리적으로 의미가 있죠. 사람들이 무릎을 꿇고 이 계단을 막 올라갑니다. 이렇게. 짐승처럼 이렇게 올라가죠. 근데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거죠. 올라갔다 또 내려오고, 그 다음에 자기 할아버지, 아버지 이름 쓴 거, 연옥에서 구해내겠다 이러면서 그 지옥의 공포 때문에 이런 짓을 하는 거죠. 루터가 보면서 이제 회의를 갖는 거죠. 이게 맞나? 이게 왜 이러나? 이러죠. 그래서 루터가 이제 성경을 깨닫고 설교를 시작하는 거죠. 그렇죠? 아직은 카톨릭 사제로서. 근데 성경적으로 설교를 하다 보니까 고위층 인사들이 와서 저놈 봐라. 저거 위험 수준의 발언을 한다. 이러는 거죠. 그리고 이제 카톨릭에서 하도 하나님은 무시무시한 하나님, 가차없고 섬뜩하고 무시무시한 하나님, 그렇죠. 그리고 해갖고 이제 카톨릭이 하나님의 그 공의를 갖다 도둑질해갖고 사람들을 지옥의 공포로 몰아내서 이제 다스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루터가 뭐라 그래요? 내가 틀렸습니다. 제가 틀린 겁니다. 하나님을 그렇게 무섭게만 여기던 제가 틀렸습니다. 그러니까 악마가 여러분의 얼굴에 이제 여러분의 죄를 씌우고서 너네 지옥 간다 막 이러면은 이 마귀 새끼한테 나를 대신해 죄값을 치르고 고통받 계시다 하고 이제 선언을 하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카톨릭이 이제 그 사람들을, 그쵸, 위협할 무기가 없는 거죠. 허물어지는 거죠. 그래서 카톨릭 교회, 로마 교회에서 이제 경고를 하니까 이 사람이 교황의 교서를 불질러 버리죠. 로마가 쓴 거짓말로 불을 지핍시다 이러면서 종교개혁의 불길이 타오르는 거죠. 제가 이제 이거를 왜 보여드리냐면, 그 다음에 이제 종교재판 당하는 거죠. 이 카톨릭 사제들 앞에서, 그 다음에 왕들, 귀족들 앞에서 이제, 그렇죠. 이 카톨릭 교회가 유럽의 그 왕들하고 음행을 저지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종교재판을 이제 자기가 쓴 책, 그렇죠. 을 통해서 이제, 누구죠? 루터가 이제 종교 재판을 당하는 거죠. 물론 이제 현대적인 시각에서 히브리인들한테, 유태인들한테 루터가 잘못한 게 있죠. 아직은 이때는 계시가 완전히 열리기 전이니까. 그렇지만 그래도 이때 루터가 이렇게 개혁 안 했으면 오늘날 개신교가 있을까요? 저는 이제 그거를 알고서 루터를 비판해야 된다는 입장입니다. 요즘 들어와서 이제 Messianic Jew 좋아하는 분들 중에 루터를 지나치게 비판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루터는 굉장히 훌륭한 기독교인이었고 그 사람 때문에 개신교가 가능했죠. 그리고 분명히 이제 지금 많은 계시가 열린 상황에서는 루터의 잘못도 있죠. 오류가 많이 있죠. 그렇지만 이분이 행위가 아니라, 그렇죠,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이거는 정말 진리죠. 자, 그러면 이 루터의 예를 들어서 그 머릿돌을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이제 카톨릭 교회라는 이 교회의 예를 들면 얘네들은 이제 율법의 산을 쌓은 거죠. 죄책감, 사람들의 그 죄책감을 이용해서 율법의 산을 쌓는 거죠. 루터가 처음에는 거의 율법의 시내산에 동참했다가 이 카톨릭 교회의 기초는 이제 잘못된 거죠. 율법의 시내산이죠. 사람들의 어떤 그 심리적인 약점, 죄책감을 이용해서 그걸 기초로 삼아갖고 교회를 쌓는 거죠. 그렇죠. 돈과 세력으로 쌓는 거죠. 루터가 어떻게 해요? 느끼죠. 깨닫죠. 그리고서 말씀과 은혜의 시온산으로 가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사람들이 이제 이분이 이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느낀 거죠. 반드시 핍박을 겸하여 받죠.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우리도 뭐 여러 가지 개신교회를 다니지만 완벽히 개혁한 게 아니죠. 그러면 뭐 우리한테 이렇게 내려오든지 이렇게 내려오든지 이렇게 내려오든지 결국에는 이렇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뭐죠? 잘못된 기독교 신앙의 시내산에서 벗어나서 말씀과 은혜의 시온산을 쌓았을 때 하나님의 임재의 새 예루살렘이 온다. 저는 대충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카톨릭 교회에서 있었던 일을 예를 들면서 여러분들이 자기가 다니고 있는 교회 아니면 나의 개인 신앙에서 어떤 율법의 시내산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의지하지 않는 것이 무엇일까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마음이 먼저 들어가야 되겠죠. 자, 여기 보면 예레미야 51장에 보면 결국에는 이제 예를 들면 예수님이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가라 그랬을 때 그 산과 요 멸망의 산을 비교하면서 이제 영적인 해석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바벨론이 멸망의 산, 불탄산에 비교되는 구절이 이 성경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기독교인이나 카톨릭 교도들이 실제로는 어떤 이 불탄산, 심판의 불을 받은 멸망받을 산, 이 바벨론의 어떠한 종교적인 아이디어를 이용해서 모퉁이 돌이나 기초돌을 취하는 경우가 많다 이거죠.
그럼 하나님이 이제 이걸 다 부수면 우리가 새 예루살렘 성에 못 가죠. 요게 이제 아까 영적인 해석이 나오는 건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가 이제 요거를 재미로만 볼 게 아니라 우리 신앙에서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나의 신앙이 어떤 바벨론의 어떤 종교적인 아이디어, 세상의 종교적인 아이디어에서 쌓은 어떠한 종교 행위의 시내산인지, 율법의 시내산인지, 그러면 이제 절대 하나님의 임재가 안 오죠. 그 다음에 아니면 말씀과 은혜로 쌓은 신앙의 산인지, 그렇죠. 그래서 참된 말씀과 은혜로 쌓은 신앙의 산에만 뭐가 내려온다는 거죠. 바로 새 예루살렘이 내려온다는 거죠. 뭐 이렇게든지 이렇게든지 이렇게든지. <laughs> 근데 이제 제가 이제 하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새 예루살렘을 피라미드로 보든지 큐브로 보든지 신앙의 시온산은 반드시 이제 피라미드 형태로 봅니다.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이제 그거의 예로서 <laughs> 요 산의 의미를 강조한 거죠. 그러니까 새 예루살렘을 이제 큐브로 보는 사람도 신앙의 어떤 산, 그것이 시내산이든지 시온산이든지 그거는 항상 산, 피라미드 형태로 본다는 거죠. 그게 성경에 실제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자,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